위대한 우리 공화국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것들, 남조선에서는 감히 찾아볼 수도 없는 우리의 눈부신 자랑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는 인민반, 남조선처럼 이기적인 개인주의가 판치는 것과 달리 우리 공화국에서는 주민들이 서로를 돕고 지켜줍니다. 인민반에서는 모든 동향을 면밀히 살피고 이상한 움직임이 있으면 즉시 보고 한밤중에 수상한 소리가 난다면 조용히 사라질 수도 있겠습니다. 5. 특권층만 입주 가능한 1호 주택. 공화국에서도 아무나 살 수 없는 평양 최고급 주택. 돈이 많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절대 충성해야 입주 가능합니다. 6. 위대한 지도자의 발자취 관광. 남조선의 천박한 관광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혁명적 관광 코스. 위대한 수령님과 장군님께서 직접 걸으셨던 길, 방문하셨던 장소들은 모두 혁명의 성지로 지정. 인민들은 경건한 마음으로 무조건 참배해야 합니다. 위대한 공화국만이 가질 수 있는 이 모든 것들, 남조선은 절대 따라올 수 없습니다.